네, 안녕하세요. 잔잔한 공유 채널입니다. 오늘은 듀피젠트 8회차 투여 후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번에 급여 기준에 통과를 했고 처음으로 보험이 된 가격으로 듀피젠트 투여를 하고 왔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비싸다고는 느끼지만 처음 100만원에 비해서는 많이 양호해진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기존 투여자로서 면역 억제제, MTX, 사이폴엔 복용 기록이 있고 또한 EG 점수 23점 이상이기 때문에 급여 기준에 통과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 달 주기로 계속해서 맞고 있었는데 이번에 아주대 학교에서 문자가 왔는데요. 지금 심평원에서 이렇게 공지가 된 사항이고 2주마다 약을 투여하지 않으면 급여에서 탈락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일 듀피젠트 투여를 하러 아주대 학교에 방문할 예정입니다. 이제 제 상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얼굴이 조금 빨개진 상태입니다. 이번 8회차 주사를 맞고 제가 조금 환경이 바뀌고 잠을 얼마 못 자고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 조금 있었어서 지금 몸은 정말 멀쩡하지만 이런 얼굴과 눈 쪽에 발열, 발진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 들어서 좀 안통도 오는 것 같습니다. 특히 씻고 난 후에 물에 닿거나 조금 뜨거운 열에 노출되게 되면은 정말 확 빨개졌다가 조금 가라앉고 있습니다. 그리고 번외로 제가 최근에 번데기를 먹고 아나필락시스가 와서 병원에 내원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런 알레르기를 앓고 계신 분들은 특히 아나필락시스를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또 이제 아주대학교 병원으로 9회차 투여를 맞으러 가는데요. 네, 이제부터는 영상을 뭐 몇 회차 투여 이렇게 하기보다는 지금 2주 주기로 자주 맞는 편이기 때문에 혹시 특이사항이 있을 때, 어떤 증상이 나타날 때 영상을 따로 제작을 하고 한 달에 한 번은 이런 제 상태나 증상에 대한 영상을 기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코로나 바이러스 정말 조심하시고 조심히 예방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